머리 안 감았어. 지금이 다섯 시, 세 시간 남았어요. 자다 일어나가지고 얼굴이 좀 부었는데.
내가 도착하고 지켜놨는데 내가 말씀을 안 했는데 금방 지나갔거든요. 화장실 갔다 왔는데 지나갔다고 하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네.
김대수님 올라가 누워주세요.
김당희인데 화장실 갔다 온 사이.
김다희님
네.
들어오십시오. 김다희님.
네.
자, 앞으로 쭉 들어와서 네모난 판에 가슴 대고 서봅시다. 예, 좀 더 오십시오. 이게 좀 올라가요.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?
이천 년 사월 팔 일이요.
네, 팔을 좀 돌려봅니다.
아. 샤워하러 가는 중.
그거 언제 다시 맞은 거예요? 어제 맞았어요? 주사?
이거요?
응.
오늘 아침 여섯 시요.
아침에.
그러니까 대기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마치면 방송으로 이름 부를 거예요.
네, 네. 쌤 얼마나 걸릴까요? 시간이 한, 한 시간?
어, 뭐 회복하는 시간까지 치면 그 정도.
네.
네, 동물 생활. 네.
자동문이라서 이쪽은 보지 마세요. 위험해요.
예.
나 생각보다 생각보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?
얼굴 반쪽이 됐어.
어, 근데 진짜 나 혹시 나 뭔가 이목구비 뚜렷해진 것 같지 않아? 아닌가?
속성이 살 완전히.
아, 나 어제 주은이가 나보고 그냥 얼굴 지금 개뚜렷하다는 거야.
아니야, 그 그냥 있잖아, 병원 생활하면은 잠도 규칙적으로 자고.
맞아.
언니 그거 있잖아. 이거 그대로 가. 이제 정신 일하, 일한다고 밤샐 줄 알고.
예, 맞아. 이제 이제 약간 얼굴 괜찮은데? 나 지금 약간 약간 청초한데? <laughs> 진짜 약간 청초한데? 약간 그런 생각했어.
근데 물 못 먹어서 힘들었겠다.
뒤질 뻔했어. 진짜 그냥. <laughs> 시향이가 밀어주는 휠체어. 초보 운전이신가요?
네.
<laughs> 면허 있으신가요?
네.
<laughs> 일종이 일종 일종인가요?
일종 일종.
<laughs>
네. 저는 무면허라서.
아.
어, 다크서클 안 돼.
어, 먹고 남으면 가져가도 되고.
이거 다른 국수만 먹으면 돼? 이, 이 죽도 같이 먹어.
먹어.
음. 너무 맛있는데? 음. 안녕. 와줘서 고마워.
얼른 나오세요.
외출증을 끊었어요. 오늘 이거 가지고 외출하고 올 생각입니다.
살살 먹어. 어,
네? 네, 이제 먹어도 된대요.
살살.
사실 죽 먹으라 하긴 했는데 빵, 빵 너무 맛있어.
어, 밥 먹는다. 죽, 죽 먹잖아.
맞아요. 먹고 왔으니까.
어, 그럼 됐다. 안 그렇게 살살 달게 줘야 돼, 야도. 혹시 배 아프기나 안 줄까 싶어 그래 그러는 거지.
너무 맛있어요. 음. 이제 막 환자복으로 다시 갈아입었고 손에 아직 그 바늘을 안 꽂아서 조금 있다가 그 바늘 구멍 뚫어주시러 다시 나이트 간호사 선생님이 오실 예정이에요. 어, 그치만 너무 아플 것 같아요. 지금은 위보호제인가요?
아, 위보증 들어갔고 일 분 뒤.
아, 아 진짜요? 천천히 놔주세요. 잠시만요. 아, 어떻게 무서워.
부었다. 저도 이제 아침밥 먹을 수 있어요. 과일을 깎아주셨습니다.
이러면 맞나?